예를 들면 타요를 표현하고 싶은데 타만 말하거나 요만 말할 때, 포크 해봐 포크 하는데 포만 말하거나 크만 말할 수 있을 때, 두 글자 이상이 되는 단어인데 한 글자만 말할 수 있을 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소소한 언어치료 이야기입니다. 제 영상 중에서 아이가 말을 처음 막 하기 시작했을 때 초기에 알려주기 좋은 단어를 추천하는 영상이 있었어요. 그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빵, 물, 차 같이 한 글자 단어만 사용하는 아이들이 두 글자는 말하지 못할 때, 예를 들면 타요를 표현하고 싶은데 타만 말하거나 요만 말할 때, 포크 해봐 포크 하는데 포만 말하거나 크만 말할 수 있을 때, 두 글자 이상이 되는 단어인데 한 글자만 말할 수 있을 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은 아이가 발음이 안 돼서 한 글자만 표현하고 마는 건지, 아니면 두 글자를 이어서 말하는 게 어려운 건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두 가지 경우를 설명드려 볼게요. 첫 번째 경우는 한 글자 한 글자 떨어뜨려서 말할 때도 안 되는 경우예요. 만약에 아이가 타요를 말하려고 했는데 요 발음이 안 된다면 그냥 타만 말하겠죠. 혹은 타오, 뭐 타으처럼 다른 소리로 대체할 수도 있고요. 혹은 티읕 발음이 안 된다면 타 소리는 그냥 생략해버리고 그냥 요만 말하거나 파오, 뭐 카오 등으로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이때는요, 특정 음소의 조음이 안 되는 겁니다. 이럴 때는 아이가 말하는 걸 잘 듣고 안 되는 음소가 뭔지 파악을 해서 안 되는 음소를 연습시켜주면 됩니다. 포크를 하는데 프가 안 되면 프 소리를 연습하고 크가 안 되면 크 소리를 연습하듯이요. 두 번째, 한 글자 한 글자 발음은 되는데 이어서 말하는 게 안 되는 경우입니다. 마찬가지로 타요를 예로 들면 타 해봐 시켰는데 타 잘하고 요 해봐 시켰는데 요도 잘해요. 근데 타요 붙여서 해봐 타요 이렇게 하면은 타만 하거나 요만 하거나 한 글자만 말할 수 있는 경우예요. 이건 특정 음소가 조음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어서 붙여 말하는 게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거는 이 두 번째 경우일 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즉, 각각의 음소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어 붙여 말하는 게 어려울 때, 두 음절 이상이 되는 단어를 말하는 게 어려울 때 어떻게 해주면 좋을지 그 방법을 설명드릴 겁니다. 우선 방법은 간단한데요. 손동작으로 힌트를 줘보는 겁니다. 이 손동작이 아이한테 힌트가 될 거예요. 손동작은 발음하는 입 모양과 모양이 비슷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제가 아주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. 타요 할 때 타는 입이 벌려지죠. 그래서 타 할 때는 요렇게 벌어지는 동작을 할 거고, 요 할 때는 입이, 입술이 모아지니까 요, 손도 함께 모을 겁니다. 이런 손동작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일 번 손동작 배우기. 아이에게 타 발음을 하면서 손을 펴는 걸 보여주세요. 그리고 아이가 따라할 수 있게 해주세요. 타, 이 동작을 잘 따라하면 이번엔 요, 이 동작도 소리와 함께 알려줍니다. 타 소리랑 손을 펴는 동작, 요 소리랑 손을 모으는 동작, 요 동작을 아이가 직접 따라할 수 있게 시범을 보여주세요. 이 번 손 동작과 입 모양을 모두 보여주기. 아이가 타요에서 요가 안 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요가 안 될 때는 보호자분께서 타, 요 이렇게 보여주고 나서 타 하고 소리 없이 손동작이랑 입 모양만 보여주는 거예요. 소리가 없는 게 중요해요. 근데 정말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저도 가끔 아주 작은 소리로 힌트를 주기도 합니다. 좀 자신감을 얻을 수 있게 타, 요 하다가 타, 이렇게 아주 작게 속삭이듯이 처음엔 들려주고 나중에는 이 소리도 없앨 거예요. 그냥 요 눈으로 봤을 때 입 모양이랑 손동작, 이게 힌트가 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했을 때 아이가 타, 이 손동작, 엄마의 손동작과 입 모양을 보면서 아, 아까 뭐라고 했더라 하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아이가 성공을 했으면 칭찬을 아주 많이 해주세요. 아주 많이. 이 칭찬은 강화가 돼서 아이가 계속 계속 더 시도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. 또 어떤 아이들은 안 되던 소리가 돼서 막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. 이때 눈도 되게 중요해요. 눈으로 약간 무언의 기대? 이거 이제 너가 말할 차례야 라는 말을 눈으로 대신 해주는 겁니다. 다 이렇게 계속 빤히 바라보고 있으면 아이가 어, 내가 말할 차례인가? 하고 좀 생각을 할 수 있게 돼요. 근데 째려보는 눈, 무서운 눈 아니고 그냥 부드러운 눈으로 빤히 바라봐 주시면 돼요. 그런데 이 방법은 턴테이킹이나 눈 맞춤이 잘 안 되는 친구들한테는 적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
눈도 맞추지 않고 주고받기도 잘 안 되는데 요게 잘 될 리가 없겠죠. 그래서 눈 맞춤과 turn taking 등 상호작용을 먼저 끌어올려주는 게 첫 번째고요. 그게 됐을 때 이 방법을 시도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첫 번째 글자인 타가 안 되면 어떻게 되나요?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입 모양이랑 손동작을 보여주면서 모델링을 하다가 타, 요, 타, 요 하다가 마찬가지로 입 모양 그리고 손동작을 보여주면서 바라보세요. 소리는 없이요. 이 과정을 아주 아주 천천히 하다가 속도를 조금씩 높여주시면 됩니다. 삼 번 손 동작만 보여주기. 이 번 잘 됐다고 끝나는 게 아니겠죠. 항상 타요를 말할 때마다 손동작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단서를 조금 조금씩 줄여가면서 아이가 나중에는 스스로 말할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. 자, 앞선 방법으로 아이가 손동작이랑 입모양 단서를 통해서 타요를 천천히 말할 수 있게 됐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입모양을 빼주세요. 타요 중에 요가 안 된다면 타 하고 기다리기. 입모양 안 했죠? 입모양 안 하고 손동작만 보여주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타가 안 되면 타, 요 하다가 손동작만 보여주기. 사 번 입모양만 보여주기. 이번엔 입모양만 힌트로 보여줄 거예요. 삼 번이랑 사 번은 조금 순서가 바뀌어도 괜찮을 거예요. 타, 요 하다가 타, 저처럼 입모양을 요렇게 손으로 가리켜도 좋아요. 타가 안 되면 타, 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입을 가리켜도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아이가 소리를 떠올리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입모양을 잘 읽는 아이들도 있고 잘 못 읽는 아이들도 있어요. 입모양을 잘 보는 아이들은 앞에 이 번, 삼 번 과정을 빼고 바로 사 번으로 들어가도 좋고요. 마지막 오 번 기다리기. 앞에 과정들을 연습을 하다가 타요 연습을 하다가 나중에는 타 기다리세요. 입모양도 소리도 손동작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타 아이 눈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겁니다. 그냥 아까처럼 이제 너 차례야. 내가 타를 했어. 이제 너 차례야. 타. 기다리시면 됩니다. 타요에서 요만 말하는 친구라면 타요, 타요 반복해서 연습하다가 이렇게 보여줬다가 나중에는 이 연습들이 잘 되면 아이가 이제 두 글자 단어를 이어서 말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이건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. 타, 천천히 하다가 타, 타. 이 속도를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. 첫 번째 글자랑 두 번째 글자 사이에 속도 조절을 좀 점점점 빠르게 해가면서 나중에는 정상적인 말속도로 타요 바로 이렇게 이어서 붙일 수 있게 연습을 해주는데 처음에는 아주 천천히 해야 돼요. 타, 요, 요 정도 속도여도 괜찮아요. 그런데 이 과정을 제가 순서대로 이야기하긴 했지만 어떤 아이에게는 손동작만 힌트를 줘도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아이에겐 입모양만 힌트를 줘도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이럴 땐 순서를 좀 바꾸거나 빼거나 더해가면서 아이들 특성에 맞게 잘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이가 많이 어리거나 소근육 발달이 잘 안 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이 손동작 자체를 따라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때 아이가 손동작을 정확하게 따라하도록 계속 연습을 시켜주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손동작이 꼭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. 이 동작은 단순히 동작이나 입 모양을 보고 소리를 떠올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방법인 거지 소근육 훈련은 아니니까요. 굳이 꼭 손동작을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손동작도 어려운 것보다는 아주 간단한 게 훨씬 좋아요. 동작이 어려울 때는 아이들한테는 이 손동작이 뭐 힌트가 된다거나 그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어려운 숙제가 하나 더 추가된 느낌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따라하기 쉬운 아주 간단한 동작으로 해주세요. 이렇게 했을 때 바로바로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연습이 많이 필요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이 방법은 쉽고 간단하니까 포기하지 않고 자주 연습해주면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. 이번 영상도 보호자분들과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